오공주상식TV 드라마 리뷰. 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이 구역의 미친 X입니다. 우리 동네 대표 또라이들 상처 극복, 성장 다큐멜로. 이런 드라마 내 취향이더라. 생활 밀착형 공감 개그. 2021년 카카오TV에서 제작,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다. 동네 아줌마들과 혼자 사는 아가씨 방에 몰래카메라 설치해서 내 마음에 도청장치를 장착한 다음 꾸준히 자료 수집한 다음에 만든 것 같은 드라마. 마치 네일샵에서 도란도란 손님들이 하는 얘기를 꾸준히 알차게 모아 모아 만든 것 같은 공감 100%. 내 주변의 미친 악스들, 노휘호, 이민경. 비오는 날을 너무도 싫어하는 남녀가 있다. 남자는 질척거리고 걸레밥 물이 발에 닿는 것 같아서, 여자는 아픈 상처에 물이 닿으면 더 쓰라리듯 느껴지는 것 같아서, 뭐든지 건들면 다 때려 부술 것 같은 광놈이 휘호와 다가오면 소리 지르고 더 때리는 광년이 이민경. 이 구역의 가장 미친 광자들의 대결. 당연히 첫 만남이 반가울 리 없이 서스펙트하기만 하다. 각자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분노조절장애자와 분노 유발하는 아가씨와의 마음치료 프로젝트. TMI, 쑥부쟁이의 꽃말은 인내, 그리움, 기다림. 작가가 작품 전반에 꽃을 등장시키는 경우 꽃말의 의미를 찾아보는 것도 극적 재미의 요소를 찾는 데 도움이 된다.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나 캐릭터를 설명하는 힌트. 뭐든지 건들면 다 때려 부술 것 같은 휘호보다 더 미친 엑스 비오는 날 머리에 꽃 꽂은 광년이. 하지만 그녀가 과대망상장애인 이유도, 휘호가 분노조절장애인 이유도 과거의 사건들로 재조명해가며 서서히 해결점이 드러나는 결말로 가면서 그들의 마음도 같이 치유된다. 김인자 오지라퍼, 최선영 악플러, 이주리 주정뱅이, 어쩌다 보니 피해자 모임, 하겐다즈 타임, 이수연 역 이수연, 이상엽 역 안우현, 생활력 강한 취준생 이수연. 동네 알바를 다 뛰어다니느라 늘 바쁘지만 꿈을 놓지 않는 그녀의 노력이 예쁘다. 여장이 취미인 이상엽은 동네 광남 중 하나지만 그녀에게 좋은 동네 언니가 되어 주기도 하고 애인 대행을 해주기도 하며 기분 좋은 셋도 역할을 해주며 그녀의 재능을 살려주는데 한몫한다. 아무리 꾸며도 절대 여자 같지 않은 광남이. 사랑의 오작교 호의. 연기를 너무 잘하는 강아지라 귀여움을 떠나 프로다움이 느껴진다. 말티푸가 이리도 예쁜지 몰랐다. 내 강아지가 두 마리라 미용값에 공포를 아니 알아서 자제모드 들어갔지만 말티푸의 환영이 생길 정도로 극에서 호의의 역할이 대단하다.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독립을 하고 난 후 혼자 사는 공포를 느껴본 여자라면 옆집 남자가 멋진 형사였으면 꿈을 꿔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만큼 여자 혼자 산다는 것은 누가 문만 두드려도 공포감이 조성될 만큼 생각보다 변태가 많은 곳이 복도식 아파트다. 복도식 아파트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이라고는 외로울 틈 없는 이웃들과의 소통이고 혼자 사는 노인이나 아가씨가 산다면 바로 옆집에서 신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는 의견과 고독사나 의문사 비율은 적을지도 모른다는 위안. 단점은 동네방네 시끄럽게 다들 내 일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느껴지다 보니 사생활 침해가 문제다. 화가 많아 사나운 개처럼 보이는 광남이가 옆집에 살아 처음에는 공포감을 느꼈던 광녀도 점차 위안과 안정을 찾아가는 데에는 그만큼 사람 냄새나는 따뜻함이 한몫했을 것이다.
강아지가 피부병이 있는 것 같아 못 만지.
작가와 감독이 심리학과를 전공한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드라마의 대사와 카메라의 화면은 인물의 내적 갈등을 잘 풀어내고 있다. 상처가 많은 자들은 자신이 상처받은 만큼 남에게도 상처 주는 방법을 잘 안다. 휘호와 민경의 첫 만남 정신상담병원을 돌려보자면 처음엔 진짜 미친 애들이라서 병원 다니나 싶다가 보면 볼수록 진짜 정신병자는 병자인지도 모르고 착한 피해자만 자기 반성하려고 정신병원 가는구나.
분명히 절 더 치료받을 거예요. 진짜 소름 돋아. 마침 제가 우산을 갖고 있어서 망정이지.
이해된다. 사람은 누구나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 되려 애쓰는 이유가 자신과 남에게 피해를 덜 주기 위해 인격자가 되기 위한 수양과정 중 하나인데 휘호가 자신의 상처가 거의 치료되었음을 암시하는 내면의 대사가 자신의 파혼녀를 만나 베베 꼬며 성질 돋구는 그녀에게 참으며 설득하는 부분에 해설이 있다.
나 비밀번호 알 것 같은데 그래도 기다렸어. 알아? 그 여자는? 알아? 당신 파면된 거, 병원 다니는 거 다.
알아.
아, 다행이네. 남자가 직장도 없고 정신과 치료받는 거 이해해줄 여자 많지 않은데.
그래서 행복하냐고.
왜? 안 그래 보여?
약간 행복한 사람은 남을 괴롭히거나 상처 주지 않거든. 앞으로도 난 네가 잘 되길 바래. 내 잘은 몰라도 그 세무사 괜찮은 사람일 거야. 행복했으면 좋겠다, 나처럼.
폭력을 폭력으로만 갚을 줄 알던 휘호에게 민경이 화를 내고야 말았던 이유. 싸움의 기술은 먼저 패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라 마음이 넓은 자가 이기는 것이다. 가진 게 없고 배운 게 없고 사랑이 부족한 사회적 약자들의 특징. 피해자 코스프레, 남 탓하기, 뒤집어 씌우기 전법, 약점 잡기, 사람 자존감 깔아 뭉개기, 폭력적 언어와 행동이 그들의 방식이지만 마음이 넓고 곧은 자들은 그들의 마음이 행복하고 여유롭기 때문에 그들과 동급으로 하등으로 놀아주지를 않는다. 제일 좋은 방법은 피해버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집중하고, 세 번째는 내가 진짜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 더 노력하는 것이다. 소인은 대인을 지배할 수 없다. 파혼녀의 도발로 분노조절장애자 휘호는 더 큰 깨달음을 얻었다. 폭력에 굴하지 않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외롭게 싸우고 있던 광년이 민경의 가치와 사랑을, 이제 광놈이 휘호는 내 것을 찾고 지킬 줄 아는 범인 잡는 형사 진짜 상남자가 된 것이다. 분노에 지배당하지 않는 그 깨달음을 얻기까지 자신의 내면에서 해결점을 찾고 무리동물의 한계, 진정한 내 편을 찾았을 때의 위안감. 때로는 강아지 한 마리도 내 편이어서 위안이 되는 것도 행복하게 의지하게 되는 이유다. 오지라퍼 김인자 회장의 새뚜들이 밉지 않은 이유는 수많은 실수를 해도 잘못은 빠르게 사과하고 내 편은 확실히 보호하려 하고 누구나 다 잘되게 하고 싶은 그들의 따뜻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고, 광녀민경을 폭행한 전남친 유부남 악역은 누구의 인생이든 자신의 희열을 위해서라면 가차없이 망치려 드는 그들의 행동력이 반감을 주기 때문이다. 현 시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집값 문제, 데이트 폭력, 마약의 대중화, 현실녀들의 혼자 사는 고충, 피해자임에도 가해자 못지않는 시선들을 이겨내야 하는 여적죄들을 대응하는 용기. 간단하지만 간단하지 않던 인간사의 이야기들을 마치 내 곁에 누군가는 한 번쯤 겪었을 만한 에피소드들을 잘 엮어 훌륭한 드라마를 완성했다. 이틀 동안 정주행했는데 비교적 짧지만 울다 웃다 너무나 행복하게 했던 이 구역의 미친 X에 같이 동참해보시라. 오공주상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